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8일 화요일입니다. 다같이 새 찬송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위하여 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 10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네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어제 큐티 말씀을 통해 살펴본 바와 같이 다니엘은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봅니다. 그 환상을 볼 때에 다니엘은 온몸에 힘이 빠졌고 마치 죽은 사람처럼 그 빛이 변하며 도무지 힘을 쓸 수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다니엘은 그 환상을 보고 난 후 새 이래 3주 동안이나 슬퍼하며 금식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사람과 같은 형상을 가진 존재가 다니엘을 찾아와 만지며 이렇게 말합니다. 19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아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이 구절에서 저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라는 구절이 눈에 띄었습니다. 11절 말씀에서도 이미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다니엘을 향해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왜 다니엘을 향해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할까요? 다른 사람보다 다니엘이 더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기 때문일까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오고 바벨론이 무너지고 페르시아가 집권한 이후에도 다니엘이 언제나 승승장구했기 때문일까요?
성도 여러분, 저는 그 이유를 12절에서 찾았습니다. 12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사실 큰 환상을 보고 다니엘은 근심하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동안에 어떤 응답도 받지 못했습니다. 어떤 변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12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낮추고 결심한 그 첫날부터 이미 응답을 받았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는 종종 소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가 응답되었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 또한 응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와 그 응답이 지나치게 성취라는 우리가 정해놓은 틀 속에 머물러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우리는 낙심하며 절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다니엘이 기도하는 첫날부터 그 기도가 응답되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 응답은 결코 다니엘이 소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다 성취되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보다 다니엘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그 기도에 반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놀랍지 않으신가요? 다니엘이 비록 위대한 사람이라고 해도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 앞에 그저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하지만 만왕의 왕, 만유의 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반응하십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은 분명 큰 은총을 받은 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보잘것없는 우리의 신음하는 소리에도, 그 작은 기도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반응하십니다. 우리가 소원하는 대로 모두 다 이루어 주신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값주고 산 자녀임을 일깨워 주시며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시간 저와 여러분도 큰 은총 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
그러나 또한 여전히 우리가 영적 전쟁 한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내심을 받은 천사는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3절 말씀을 보시면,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아멘. 다니엘이 스스로 겸손하게 기도한 첫날부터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고 다니엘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 천사가 다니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바사왕의 군주, 다시 말해 바사를 통해 세상을 혼란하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또 다른 악한 영적 존재가 그 길을 막아 무려 21일이 지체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20절 말씀을 보시면 그 천사는 다시 돌아가 바사의 군주와 싸울 것이고 그 이후에 또 헬라의 군주가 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성도의 삶, 그 삶의 현장 자체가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물론 우리에게 허락된 생각의 범위를 넘어 이 본문을 지나치게 해석하거나 적용하는 일은 경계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분명 우리에게 우리의 삶 한가운데 영적 전쟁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도 에베소서 6장 11절 12절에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자체가 영적 전쟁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 속에는 여전히 악한 영의 도전과 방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늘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에서 바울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합니다. 더욱이 19절에서는 바울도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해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인간적인 결단, 결심 혹은 노력만으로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직 깨어 기도할 때, 서로서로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비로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12월 마지막 한 달을 보내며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영적인 전쟁을 우리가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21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여기에서 미가엘은 가브리엘과 또 다른 천사장일 수도 있고 혹 누군가는 조심스럽게 이 미가엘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오늘 성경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셨고 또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인 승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방해와 공격 그리고 유혹이 있지만 최종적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우리를 향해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져 가고 그 속에서 교회는 점점 힘을 잃어가는 듯 보입니다. 현실을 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낙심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최후의 승리를 바라보며 우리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이 믿음의 길을 온전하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습과 현실을 바라보면 두렵고 낙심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시 주의 명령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일어서기 원합니다. 모든 일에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고 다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나성한인교회 모든 교우 한 사람 한 사람을 붙잡아 주시고 서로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오직 주님 바라보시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